안녕하십니까, 조씨와 전씨의 조씨입니다. 제가 왜 이렇게 장난질을 많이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 보현이의 그 벙찐 얼굴을 보면 거기에서 약간 희열을 느끼는 것 같아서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무엇을 할 거냐면, 여러분들이 아시는 딸기 뷔페가 있잖아요. 근데 그건 이제 겨울에만 여니까 여름에 할 수 있는 게 무엇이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여름에는 블루베리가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블루베리 뷔페를 가자고 하는데 저는 블루베리 뷔페를 찾을 생각이 없어요. 보현이를 어떻게든 힘들고 어떻게든 굴려먹어야 제가 재밌기 때문에 제가 힘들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보현이한테 블루베리 뷔페를 가자 하고 블루베리 농장으로 가겠습니다. 보현이의 그 펑찐 반응 한번 보러 가보시죠. 가보겠습니다. 고! 보현아, 미안해. 나는 어쩔 수 없는 쓰레기인가 봐. 안녕하십니까, 조씨와 전씨의 조씨입니다.
전씨입니다. 아, 진짜. 인사 좀 그지 같은 걸로 바꾸지 마.
왜 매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자, 저희가 아우, 뭐, 왜 이래. <clears throat> 아, 안녕하십니까.
그게 더 싫은데.
안녕하세요. 근데
<laughs> 내가 쓰지도 않을 왜 자꾸 찍어.
이거 쓸 수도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씩씩한 돼지씨.
맞아. 그럴 거야.
야, 씩씩한 돼지야. <laughs> 근데 너는 왜 씩씩한 돼지가 됐어?
내가.
아, 이미 자료 화면에 나갔을 거야.
야!
<laughs>
그게 인생의 진리니까.
자는 거야?
살 빼는 건 힘들지. 난 돼지야. 난 씩씩한 돼지야.
씩씩한 돼지는 언제 잘 거야?
응?
언제 잘 거야? 몰라? <laughs>
아니, 나는 기억이 없어. 그렇게 말한.
아니, 왜 자면서 너를 네가 지칭하기로 씩씩한 돼지라고 하는 거야?
아니, 내가 얘기했잖아. 약간 그때 수면 마취 느낌이었다니까?
취했다.
취했다라기보다는 잠에 취했다. 야, 그러면은 인간적으로 여자친구가 이 친구 지금 굉장히 정신 상태가 안 좋은데 그럼 빨리 끊어야지. 그거를 듣고 너
아니, 네가 갑자기 아, 다이어트 하기 힘들어.
내가 언제 그렇게 그분 말투로 했어. 아니, 그런 거 있으면 좀 재워. 아니, 그냥 꺼버려.
그 재밌는 걸 어떻게 꺼? 여러분, 끄시겠습니까? 저는 못 끕니다. 여러분들은 끄시겠습니까?
당연히 끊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건 예의 아닙니까? 예의?
아니, 그 재밌는 꿀잼을 놔두고 어떻게 끊습니까? 다음날 놀려먹을 게 생기는데.
<laughs> 진짜 개짜증나 진짜.
닥쳐 씩씩한 돼지. 바로 다시 한번 자료화면.
난 씩씩한 돼지야.
배고프시죠?
멀미납니다.
오늘은 거기만 갈 게 아니에요. 짜장면집을 먹고, 여름이잖아요.
물놀이 하나요, 설마?
아니, 아니야. 겨울에는 뭐가 유명합니까? 과일 중에.
딸기?
딸기. 스트로베리 뷔페 아시죠?
알아.
알지?
어.
너 딸기 좋아해?
딸기 엄청 좋아하지?
근데 여름은 딸기의 계절이 아니잖아.
그치. 수박의 계절이지.
아니지.
어?
겨울에는 스트로베리면 여름에는 블루베리잖아. 블루베리 뷔페가 있어.
블루베리?
장난 아니지. 내가 찾았어.
야, 근데 앞에 짜장면을 먹어?
당연하지. 짜장면 먹어야지.
많이 못 먹잖아.
에이, 블루베리 그래봤자 이만해.
아니, 뷔페라며. 그냥 생과를 먹을 수 있는 거야?
거기에서 이제 깔아놨어.
오.
그래서 그거 갖고 마음대로 제조해서 먹으면 돼.
그럼 요거트나 이런 것도 있나?
아, 요거트도 아마 있을걸? 내가 거기까지 못 봤는데 아마 있을 거야. 그럼 요거트에다가 딱 해서 요거트랑 블루베리 같이 먹는 거야, 그냥.
오. 아, 아, 맛있겠다.
대박이지?
배고파. 배고파! 딱 내가 좋아하는 간짜장.
어우. 이제 짬뽕을 다 먹었습니다. 그럼 이제 어딜 가야 되냐? 블루베리 카페. <laughs> 블루베리 농장으로 그러면 이제 가보겠습니다. 지금 보인 여기는 혼자밖에 주차를 할 수가 없어가지고 저 혼자 내려와서 주차를 했는데 블루베리 카페로 움직여 보겠습니다.
와, 진짜 오랜만에 진짜 잘 먹었다.
그러니까 자, 이제 그러면 블루베리 뷔페로 한번 이동할 건데요. 여기도 내가 진짜 근처로 내가 어떻게 찾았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아, 근데 거리가 막 엄청 가깝진 않네.
이게 그래도 일산 자체가 넓잖아.
하긴. 아니, 잠깐만. <laughs> 진짜 미안한데. 아니, 이런 도로에 무슨 뷔페가 있어!
아니, 야, 이런데 카페가 있을 수도 있지.
야, 무슨 이런 데 카페가 있어. 미친 거 아니야?
아니, 야, 강화도도 카페 가잖아. 이 근처가 아니었나? 거기가 아니었나?
눈 씻고 찾아봐도 내 눈에는 공장지대인데, 여기?
어, 아닌데? 이 근처였는데? 여기가 아닌데?
야! 야! 아, 미친 새끼야! 야! <laughs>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야!
<laughs> 왜 블루베리 카페 맞잖아. 너 너무 편협한 생각이야. 저기에 카페가 있을 수도 있지.
야, 씨, 저거 내가 따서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뷔페야, 저기.
뭐가 뷔페야! 언제부터 뷔페가 그걸로 바뀌었어? Holy shit, the fucking man! 어쩐지 나 아까 머리 묶을 때도 별말 안 하더라.
어차피 못 가야 될 거. 일찍 먹는 게 좋지.
활기차네. 야, 이럴 거면 팔토시를 갖고 오라 했었어야지.
뭐가?
야, 근데 이쁘다.
봐봐, 좋잖아. 내가 이 자연을 보여주고 싶어서 온 거야.
지랄하지 마. 예고 좀 하고 시켜, 제발.
예고하면 재미가 없지.
재미 타령하네, 미쳐가지고.
재밌잖아. 아우, 나 잠깐만 차 좀 갔다 올게.
아, 진짜 미친 거 아니에요, 진짜? 갑자기? 야, 오늘 진짜 덥겠네. 땀 뻘뻘 흘리겠는데? 하, 어쩐지 내일은 비가 와서 촬영하기 힘들어 하더라. 그치, 비 오는 날 블루베리를 어떻게 따니. 하, 그러면 마트에서 먹을 블루베리는 너무 비싸 했던 것도 다 빌드업이었던 거야? 조조 진짜 소름 돋는다. 아, 또 이상한 거 갖고 올 것 같아.
왜?
왜 저래 진짜? 너 왜 그래?
너무 더워서. 자, 안녕하세요.
야, 너.
아, 거기 네 것도 있어.
진짜 혹시나 해서 말해. 나도 이런 바지 입어야 돼?
아, 여기 있어.
네가 보고 지금 나 좀 입으라고?
응.
와, 근데 문제가 있어.
왜?
너무 더운데?
야, 그래서 내가 이거 다 준비했잖아. 대박이지?
진짜 죽이고 싶네. 떨어졌어.
맛있어?
겁나 달아. 진짜 먹어봐.
야, 되게 달다.
진짜 맛있지?
봐봐, 처음엔 별로였지만 가면 갈수록 좋잖아.
아무리 생각해도 나 약간 농사 체질인 것 같아.
나 이렇게 너를 위해서 이런 것 내가 섭외를 하고 얼마나 대단해.
고맙다. 내가 살다 살다 블루베리 따러 올 줄은 모르긴 했는데.
어때? 여기 진짜 재밌지 않아? 맛있다.
야야야, 그만, <laughs> 그만 먹고 따! 계속 처먹고 있네. 이거 완전 내 엉덩이 같지 않니?
야, 그러니까 포동포동한 게 진짜 보이는 엉덩이 같다.
아, 그만, <laughs> 그만 먹어. 야, 너 이거 따러 온 거야? 먹으러 온 거야?
야, 잘 어울린다 너.
개미쳤지?
진짜 그 시골에서 일 잘하게 생긴 처녀 같은 느낌이야.
야, 고맙다. 처녀라고 해줘서.
거기는 40대도 처녀예요.
에이, 씨발아.
아, 너무 더워.
블루베리 다 따고 나왔습니다. 잘 즐겼죠?
네, 저는 남자친구를 조금 더 사랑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넌 진짜 남자친구 잘 뒀다. 인정? 블루베리 체험 여기서 마무리하면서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어이가 없네, 개새끼가.
끝!
끝!